할렐루야. 밤새 평안하셨습니까? 오늘도 말씀과 함께하는 하루, 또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잠언 7장 1절부터 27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조금 길지만 그래도 여러분과 제가 한 절씩 교독하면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1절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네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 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그때 기생의 옷을 입은 간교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이 여인은 떠들며 완악하며 그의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며 어떤 때에는 거리, 어떤 때에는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는 자라. 그 여인이 그를 붙잡고 그에게 입맞추며 부끄러움을 모르는 얼굴로 그에게 말하되 내가 화목제를 드려 사원한 것을 오늘 갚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너를 맞으려고 나와 네 얼굴을 찾다가 너를 만났도다. 내 침상에는 요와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을 폈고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노라. 오라, 우리가 아침까지 흡족하게 서로 사랑하며 사랑함으로 희락하자. 남편은 집을 떠나 먼 길을 갔는데 은주머니를 가졌은즉 보름날에나 집에 돌아오리라 하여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꾀물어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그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이제 아들들아, 내 말을 듣고 내 입의 말에 주의하라. 네 마음이 음녀의 길로 치우치지 말며 그 길에 미혹되지 말지어다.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그의 집은 스올의 길이라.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제 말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는 잠언의 첫 번째 부분에 해당하는 말씀 본문이었고, 소위 젊은이를 위한 잠언으로 불리는 부분 중에서 그 젊은이를 위한 잠언에 담겨져 있는 15강화 중에 12번째에 해당하는 교훈 우리가 어제 말씀으로 나눴었죠. 오늘은 이제 내용적인 면에서는 어제와 연결되는 말씀이고요. 연관이 있는 음행에 관한 말씀입니다. 또 어찌 보면 어제 말씀에 대한 좀 풀이면서 강조이고요. 또 그것이 이르게 하는 궁극적인 결말에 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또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중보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1절부터 4절까지의 말씀을 좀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1절부터 4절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어제 마찬가지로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 젊은이들을 향해서 내 아들아 라고 호칭을 하면서 몇 가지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 특별히 이제 동사에 해당하는 말씀들을 좀 주의 깊게 보시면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또 손가락에 매며 내 마음판에 새기라. 이제 모든 동사들이 다 명령형이죠. 명령을 하고 있는 겁니다. 명령은 타협하는 게 아니죠. 무조건 해야 되는 것, 무조건 지켜야 되는 게 명령이죠. 제가 최근에 저희 딸이 이거 재밌어 그래서 하나의 프로그램을 본 게 있는데 혹시 여러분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이제 강철부대라는 <laughs> 프로그램이에요. 제가 이제 한 회차를 봤기 때문에 그 앞이나 뭐 뒤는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봤던 회차에서는 이제 아마도 각 부대를 대표하는 아주 피지컬이 훌륭하신 부대원들, 그런 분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선발을 해서 이 각 부대가 이제 서로 어떤 뭐 피지컬적인 대결이라든지 아니면 전투라고 할까요? 그래서 전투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서로 이제 대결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어요. 제가 보았던, 시청했던 그 회차에는 이제 바닷가에서 진행되는 것이었는데 이제 몇 가지의 단계를 거쳐서 가장 마지막 관문이 뭐였냐면 이렇게 높이 한 10m 넘었던 것 같아요. 높이 매달려 있는 로프를 이제 타고 올라가서 그 위에 매달려 있는 종을 가장 먼저 치는 부대원이 속한 부대가 이제 이기는 그런 이제 회차를 제가 봤어요.
저는 어떻게 그런 것들을 다 하는지 정말 상상을 할 수가 없는데, 여튼 이제 마지막에 로프를 타고 올라가시는 부대원들이, 각 다양한 이제 부대원들이 이제 앞에서 이미 너무나 많은 단계를 거쳐왔고 마지막에 로프를 타고 올라가는 것이다 보니까 중간쯤에 대부분은 이제 힘이 다 소진이 돼서 중간쯤에서 혹은 한 3분의 2 지점쯤에서 더 이상 올라가지를 못하고 너무 힘겨워하는 모습들이 이렇게 보편적으로 나타나더라고요. 그러니까 계속 바닥에서 위를 향해서 올라가고 올라가다가 한 절반쯤 3분의 2 지점쯤 되니까 더 이상 이제 그 한 손을 뻗지를 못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바라보고 있는 부대원들도 이제 너무 안타까워하죠. 그 상황을, 그 상태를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런데 이제 그 와중에 어떤 한 팀의 아마도 선임? 지켜보고 있던 분 중에 한 선임, 상급이라고 할 수 있는 어떤 분이 그 중간쯤에 매달려 있는 한 부대원을 향해서 그 부대원의 이름을 부르면서 누구누구 한 반만 더 올라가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손이 바들바들바들 떨려서 한 번도 더 이상 뻗지 못하고 있던 그 부대원이 그 명령을 듣자마자 심호흡을 한번 탁 하고 손을 한번 위로 뻗더라고요. 그리고 한 칸씩 한 칸씩 올라가는 거예요. 명령을 하니까 도저히 못할 것 같은 분이 그렇게 올라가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야, 명령이 이런 거구나. 그러니까 사실 저는 명령이란 것에 그렇게 익숙지가 않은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런 걸 보면서 명령 이런 거구나 라는 좀 간접 체험을 할 수 있는 시간이었어요. 여러분, 명령은 그런 것입니다. 명령은 하면 그대로 해야 하는 것이죠. 그게 명령이에요. 부모인 우리가 자녀를 키우다 보면 이렇게 자녀의 눈높이에 맞추어서 그 마음을 읽어주고 그 마음을 이렇게 긍정과 동의로 헤아려줘야 하는 상황이 있는가 하면 그렇지 않은 상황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자녀가 낙심하고 힘겨워하고 어떤 문제로 좀 고민하고 있을 때, 아, 그랬구나. 아유, 너가 그럴 수 있겠다. 엄마라도 그럴 것 같아. 라면서 그 마음을 헤아려줘야 될 때가 있는가 하면 반면에 절대 타협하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절대 그 아이의 상황과 그 아이의 말에 타협하지 않고 무조건 하도록 혹은 무조건 하지 말도록 명령을 해야 될 때가 있어요. 어떤 때일까요? 안전과 관련된 상황일 때 혹은 생명과 직결되는 문제일 때는 절대 타협하면 안 되죠. 그것이 우리의 자녀의 안전과 생명이든 우리 자녀가 관계 맺고 있는 상대방의 안전과 생명이든 간에 아이가 안전과 생명의 문제로 직면하고 있을 때는 우리는 절대 타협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부모는.
오늘 그래서 솔로몬이 음란과 관련한 유혹을 교훈하는 데 있어서 명령을 하고 있는데 이 명령을 하는 이유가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왜요? 음란은 결과적으로 음란하는 자의 그 영의 생명을, 때로는 육체의 생명과 안전까지도 앗아가는 것일 수 있기 때문에 명령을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에 해당하는 26절부터 27절의 말씀을 보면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는 바로 음란의 유혹 아닙니까? 그것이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다예요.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대요. 그리고 그 음란의 집은 스올이래요. 그리고 사망의 방으로 내려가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음란의 유혹이 결론은 이렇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이 시대를 보면 이 시대는 음란과 성적인 문제에 참 관대해 보여요. 대다수는 음란이나 성적인 문제를 안전이나 생명의 문제로까지는 생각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저 어떤 개인의 성향 혹은 뭐 하나의 문화적인 타입쯤으로 여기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음란물과 관련된 혹은 성적인 문제와 관련된 사건, 사고들을 한번 보십시오. 그것들이 얼마나 폭력적이고 얼마나 위험했나요? 얼마나 그것이 사람의 생명을 앗아가기까지 하고 사람의 영혼을 죽이는 상황에까지 이르게 하지 않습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없고 그 말씀이 명령하는 바를 가볍게 치부해버리면, 그리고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약하게 시작하는 것 같아 보이고 개인의 문제인 것처럼 보일 뿐이라고 여겨져도 그 마지막은, 그 결과는 매우 파괴적이고 어떤 경우는 생명을 앗아가는 문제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솔로몬을 통해 주시는 그 명령, 이 명령에 순종해야 하고 말씀을 지켜야 하고 그 지혜를 간직해야 하는 것이죠. 말씀을 눈동자처럼 지키고 손가락에 매며 마음판에 새겨야 하는 것이죠. 오늘 다시 돌아가서 1절의 말씀을 보면 1절의 말씀에 간직하다 하라라는 표현이 있어요. 여러분, 간직하다라는 것을 일종의 이제 저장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차곡차곡 쌓아두어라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 무슨 말입니까? 말씀을 우리 안에 곡식을 저장하듯이 차곡차곡 쌓아놓아서 그것이 정말 필요할 때 쓸 수 있게 하라는 거예요. 정말 필요한 위급한 순간에 그 쌓여있던 것이 튀어나올 수 있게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2절에 보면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고 했어요. 여러분 신명기 32장 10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눈동자처럼 보호하고 지켜주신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주께서 우리를 한시도 쉬지 않고 지키시고 바라보시며 보호하시는 것처럼 우리 또한 눈동자처럼 주님의 말씀을 지켜야 한다는 것이죠. 그것을 주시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 안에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3절은 이것을 네 손가락에, 즉 지혜의 말씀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네 손가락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라고 있어요. 어제 우리가 나누었던 말씀과 동일한 내용이죠. 모두 같은 말씀의 반복입니다. 지혜의 말씀을 내 안에 간직하고 또 새겨서 그 말씀대로 지켜 살아라 라는 것입니다. 너에게 가장 가까운 것이 말씀이 되게 하라는 거예요. 가장 친밀한 것이 말씀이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4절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명철에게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누이를 대하듯 친척을 대하듯 가족을 대하듯 너에게 가장 가까웠고 친밀한 것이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하느냐? 5절 말씀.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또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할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사람은 그가 가까이 하는 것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그 자신 안에 담고 있는 것, 그 자신 안에 있는 것이 위기의 순간에 나오게 마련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거듭 우리가 말씀을 나눕니다. 먼저는 나 자신 안에 주의 말씀의 능력이 있는지 살피시고 그 말씀에 명령하시는 바를 순종하고 있는지 또 돌이켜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한 우리의 자녀와 다음 세대에 부지런히 말씀을 심는 부모요 신앙의 선배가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만이 각종 유혹을 물리칠 수 있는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계속해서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시겠습니다. 6절부터 10절입니다. 시작. 내가 내 집 들창으로 살창으로 내다보다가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그가 거리를 지나 음녀의 골목 모퉁이로 가까이하여 그의 집 쪽으로 가는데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에라. 그때 기생의 옷을 입은 간고한 여인이 그를 맞으니. 유혹을 뿌리치지 못하고 유혹에 넘어가는 자의 가장 큰 미련함이 무엇이냐면 아무도 이런 나를 모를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누구도 내가 이러는 것을 보지 못하고 있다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무도 내가 지금 유혹 안에 있다라는 것, 이것을 즐기고 누리고 있다라는 것을 알지 못한다, 보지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이것이 유혹에 넘어가는 자의 가장 큰 미련합니다. 유혹에 이미 마음은 넘어갔어요. 몸까지 끌려가고 있죠. 8절 말씀을 보면. 그런데 스스로 생각하기를 이런 내 상태를 아무도 모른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저물 때, 황혼 때, 깊은 밤 흑암 중이기 때문에 아무도 보는 이가 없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습니까? 아니죠. 6절부터 7절 말씀을 잘 보십시오. 보는 이가 있죠. 내가 보았노라. 보는 이가 있습니다. 아는 이가 있어요. 분명히 보는 이가 있고 그것은 언젠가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무엇보다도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하나님이 알고 계시죠. 우리 안에 말씀이 없으면 이것을 자꾸 잊게 돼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 눈동자처럼 나를 보고 계신다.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 사람 앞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내가 서 있다. 우리는 이것을 자꾸 잊게 돼요. 그런데 이것을 잊지 않고 산 사람이 있죠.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물리쳤어요. 요셉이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천성적으로 유혹에 무디거나 또는 천성적으로 유혹을 이길 수 있는 힘이 강해서였을까요? 아닐 겁니다. 그 자신이 고백한 것처럼 늘 자신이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했기 때문에 유혹을 물리칠 수 있었던 것이죠. 내 앞에 늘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 앞에 늘 내가 서 있다. 이것을 마음에 새기고 기억하고 있었기 때문에 유혹을 이길 수 있었던 것이죠. 요셉과 같은 인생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의 자녀들이 요셉과 같은 인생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그렇다면 말씀의 지혜를 가르치고 말씀이 그 마음 안에 새겨질 수 있도록 교육하고 또 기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그렇지 않은 자, 남들은 다 모를 거야, 보지 않고 있어 라고 생각하는 이러한 사람들을 향하여서 어리석은 자, 지혜 없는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7절 말씀에 보면 어리석은 자, 지혜 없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10절부터 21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음란의 유혹을 여인의 유혹에 빗대어서 지금 설명을 하고 있죠. 그리고 그 내용을 자세히 보십시오. 음란과 유혹의 성격이 하나하나씩 드러납니다.
먼저는 10절부터 21절의 말씀을 차례차례 보시면 이 여인은 기생의 옷을 입었다고 했어요. 한껏 자신을 치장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인은 그 침상을 준비하였는데 애굽의 무늬 있는 이불, 또 몰약과 침향과 계피를 뿌렸다고 했어요. 그럴듯하고 보암직한 것으로 꾸민 거죠. 유혹의 성격은 이렇습니다. 얼핏 보면 보암직해요. 유혹은 얼핏 보면 보암직하고 그럴듯해서 시선을 빼앗기기 쉽습니다. 첫사람 아담과 하와가 그러했지요. 그들이 당한 유혹도 보암직한 것 때문이었어요. 그럴듯해 보였던 것 때문이었어요. 하나님은 사람의 모든 것을 보시고 사람의 깊은 것까지 아시는 분이시지만 우리 인간은 그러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보암직한 것에 우리의 시선을 빼앗기고 그럴듯한 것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기 마련이지요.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또한 유혹의 성격이 또 나타나는데 이 여인은 15절 말씀을 보면 이 여인은 발이 집에 머물지 아니하며 광장 또 모퉁이마다 서서 사람을 기다리며 너를 찾아다닌다라고 했어요. 15절에 너를 찾아다녔다. 여러분, 유혹은 매우 적극적이에요. 은근하지만 매우 적극적입니다. 그리고 끈기가 있어요. 유혹은 끈기가 있어서 사람이 미혹 당할 때까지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가 뿌리치고 잠시 돌아선 것 같아 보여도 그것은 유혹이 잠시 쉬고 있을 뿐 뿌리치고 돌아서면 다시 어느새 슬그머니 내 앞에 와 있는 것이 유혹이에요. 그래서 유혹에는 타협하면 안 되는 것이죠. 명령에 따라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혹여나 여러분의 하루에 이번만이라는 말로 유혹하는 것들이 다가온다면 말씀 기억하시고 바로 돌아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유혹의 몇 가지 성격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유혹이 사람에게 미치는 치명타가 있는데 이 치명타는 그 유혹이 우리를 사망에 이르게 함에도 사망에 이르기 직전까지 우리는 그것을 모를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22절부터 23절 말씀 한번 보시죠. 22절부터 23절입니다. 시작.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유혹하는 여인을 따라가는 젊은이는 지금 자신이 즐거운 줄 알아요. 내가 지금 쾌락을 누리고 있다고 생각하고 이 쾌락이 계속될 거라고 착각을 해요.
처음에는 조금 주춤거렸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어느덧 부끄러운 줄을 모르고 그것을 즐기고 있죠. 그러한 자신의 상태를 아무도 못 봤다라고 생각해요. 모른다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 젊은이를 보고 있는 사람은 그가 어떻게 보인다고 말합니까? 소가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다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소 앞에 남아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죽음이죠. 쇠사슬에 매어 벌 받으러 가는 자를 기다리고 있는 것은 무엇이죠? 형벌이죠. 똑같은 의미로 23절에서는 새가 빨리 그물에 들어가는 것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그물에 갇힌 새에게 남은 것은 서서히 죽어가는 것뿐입니다. 그런데 무서운 것은 그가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한 상황에 이르렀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자신은 그것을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유혹의 치명타예요. 유혹당한 자를 보는 사람은 그가 생명을 잃어간다는 것을 아는데 정작 유혹당하는 사람은 자신이 생명을 잃어가고 있다는 것을 몰라요. 죄에 미혹되어 있는 우리를 보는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끝으로 가고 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계셔서 안타까워하고 계시고 계속 부르고 계시는데 정작 죄에 미혹되어져 있는 우리는 우리 자신이 지금 사망의 길로 가고 있다는 것을 몰라요. 이곳이 조사오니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잠언을 통해서 반복적으로 유혹을 경고하고 있고 특별히 오늘과 같이 간음, 음란과 같은 유의 유혹을 힘주어서 경고하고 계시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음란한 유혹을 비롯한 이러한 미혹들은 결국에는 사망에 이르게 하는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망의 길을 걷고 있는 우리는 내가 사망의 길에 다 맞다 있다라는 것을 알지 못한다는 것이죠. 너희 자녀들아, 오직 말씀을 마음에 새겨라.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자만이 그 상황을 분별하고 그 유혹을 물리칠 수 있다. 하나님께서 잠언을 통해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그러니 오늘 하루를 살 때에도 말씀만이 길인 것을 기억하시고 말씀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유혹을 물리치는 하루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